더 빨리 빨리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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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더 빨리.
더 빨리 빨리. 구독, 좋아요.
알람하고 댓글 부탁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사는 이탈리아 남자 알레입니다. 오늘은 이 영상으로 네, 한국 친구 레만이랑 인사해주세요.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레 친구 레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그 제가 호텔을 일러 가셔서 한국이랑 이탈리아의 문화 다른 거 좀 이야기해 볼게요.
오늘의 주제는 여러분, <laughs> 알레가 소개해준 것처럼 잘하죠, 잘하죠.
<laughs>
꽤 많이 들었어요, 정말. 예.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많이 들었어요.
<laughs>
오늘 주제는 뭐냐면은 어, 알레가 이제 호텔에서 종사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한국 분들의 그런 특징, 한국 분들만이 갖고 있는 그런 성격, 그런 것들을 알레가 느껴서 이탈리아 사람들하고 한국 분들하고 어떻게 다른가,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알레 먼저 알레가 호텔에서 몇 년 일했어요? Quanti anni hai lavorato hotel?
일 년 동안.
일 년.
일 년.
Facendo il lavoro un anno a hotel, c'erano tanti turistici oppure ospiti coreani? 많이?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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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매일 있어서. 그러면은 정말 한국 분들하고 많이 만났을 텐데, sicuramente siete incontrati spesso, no?
네.
그러면은 그 한국 분들이 갖고 있는 loro carattere, no?
음.
그들만의 성격 그런 것들을 알레가 느낀 점이 있다면은 può raccontare questo?
음, 음, 첫 번째로 한국인 올 때, 호텔 올 때 진짜 신기했어요.
Che sarà divertente? 네.
진짜 왜냐면 다 이렇게 거의 기차 보였어. 기차, 기차 같다.
<laughs> 기차?
기차, 기차, 기차 같아서.
기차?
아, 진짜. 와, 스물 명, 스물 명 내가 바로 파, 파, 짐으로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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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laughs> 스물 명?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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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어.
맞아. 계단 있어서 란차 와가지고.
캐리어를 던져?
<laughs> 와, 진짜.
Quindi bel combo, movimento veloce.
음.
Veloce veloce.
Bestiale, bestiale. Mai visto nessuno così.
Italiani.
다른 사람 왔을 때
<laughs> Piano piano.
uno, uno 어디야? 아, 어, buongiorno.
문 어디야? <laughs> Proprio tranquillo. Buongiorno.
<laughs> 한국인 빨리 빨리 빨리. 아, 아. <laughs> 왔습니다.
Movimento ve- 왔습니다.
<laughs> 진짜.
움직임이 빠르다.
음, 진짜 그 capogruppo 어떻게 말할까?
진짜. 아, 인솔자.
더 빨리 빨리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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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더 빨리.
더 빨리 빨리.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정말 아 이거 진짜 우리 모로에서 듣고 듣을 수 있어요.
Veramente non così. 빨리 빨리. 더 빨리 빨리 빨리. 아, da fuori lontano.
아, 왔, 왔어 왔어요 <laughs> 왔어요.
<laughs> 벽 밖에서 들린다고. 왔다 왔다.
<laughs> 와, 진짜 그 대박이었어.
어, quindi molto passione.
음, 근데 재, 재밌는 거 이렇게 빠르게 했는데 dopo un viaggio così lungo, tutta quella forza, 그 딱 그 힘도 있어.
빨리 빨리. 음. 음. 아. <laughs> 딱
아, 진짜 와, 대단했어요.
그래 빨리 쉬지.
아, 빨리 빨리 빨리.
대단했어요. <laughs>
와, sembra appena svegliato. 진짜 와, 와, 진짜.
어, 오, 움직임이 빠르다. 어, 이거 대박인데. 너 이렇게 공감 가지, 근데? <laughs> 진짜 빨라요, 우리.
와, 그 다음에 호텔 안에 들어갈 때 그분들이 다 뭐랄까 in ordine, 다 줄, 줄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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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veloce 들어왔는데 comunque l'ordine.
응, mega preciso.
아, mega preciso.
그 capogruppo 인솔자 와서 네, 우리 왔습니다.
인솔자. <laughs> 빨리.
기본들이 여기 놔주세요.
오, 키 번호들이 여기 놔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렇게 원해요. 감사합니다.
그래, 이렇게 원해요?
항상 착하게 이렇게 원해요.
잠깐, 항상 착하게.
감사합니다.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그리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불러서요. 불러줬어요.
아, 불러요.
chiamava 김박 어, 박손님, 음, 여기 둥, 둥, 둥.
박손님, 여기, 김손님, 오.
아, 빨리 빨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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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없어요.
<laughs> 빨리, 없어요.
<laughs> 아, 진짜 진짜.
Preciso. 정확하다. 오, precisione.
음 이거 이거 진짜 대박이었어.
어, 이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더 빨리빨리 하고 정확하게 하는 그런 게 있거든.
내 생각에는 제 생각에는 음, 서로 잘 모르는데 그분들이 서로 계속 도와줘서 팀, 팀 없이도 없으면 아 걱정 마, 어, 어.
응? 음? 어, 마, 맞아, 맞아. 원래 aiuto, 어, 걱정 마. 그게 알려 왜 그러냐면은 in Korea, non so in Italia come fa, però in Corea viaggio tipo venti persone, 이십 명 오잖아.
음,
Non tutta famiglia, ma 홍길동, 세울, 김 김철수 부산, 음, 김할래 대구 uniti.
음,
Quindi 모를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 Vabbè, se viene un gruppo da, che ne so, un chiesa, no, però di solito tutti sconosciuti.
음,
Comunque aiuta.
계속 그래서 항상 아는 사람 많은 것 같은데 그런데 계속 도와줘 서로.
어허. 아, 신기하네. 아, 그러니까 sembra sconosciuti ma aiuta come se fosse che siamo conosciuti.
음,
아, quindi questo possiamo dire tipo 한국인의 정, affetto, no?
맞아 맞아. 음, 음, 맞아 맞아.
음. 어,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끔 그 엘리베이터도 문제도 있을 때
아, 문제 많죠, 엘리베이터 이탈리아. <laughs>
그 삼 층? 삼 층?
삼 층.
삼 층 삼, 삼 개 있는데 엘리베이터 안 돼, 죄송합니다.
아, 삼 층.
한국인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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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끊없이 또 아 우리 우리 호텔 스타프 가고 싶은데 또 빨리 해야 돼.
또 올라가? 끝없이. <laughs> 또 빨리.
오늘 아, 우리 피곤해요.
아, 상황에 적응을 잘한다.
<laughs> 와 진짜.
이거 bravissimo야, 우리. 우리는 진짜 상황에 적응 잘해요. 좀 화날 수는 있어. 그럼 complain 안 나요?
음 complain?
어, tipo, eh, t'ho pagato, fai il servizio così.
뭐지? 음 capogruppo 잠깐만.
<laughs> Capogruppo.
<laughs> 자, 나 <laughs> non è possibile.
<laughs> Dai.
<laughs>
Però 적응하고 빨리 <laughs> 올려 올려.
한, 한, 대한민국에서 다 잘 돼서 좀 놀랐어요.
어.
한국인 이거 아, 아 진짜 어, 내 호텔 그 사별 사별 사성이어서 엘리베이터 안 되면 진짜 좀 이거 뭐, 이거 뭔데?
아, 한국 분들 사성 사성. 음.
<laughs>
여기 뭔데 si arrabbiano, no? 음.
그래서 어, 참 그래. 그리고 그 너무 고마, 고마운 게 제가 그때 한국말로 거의 아무것도 몰랐는데 음, 그때 아무것도 그냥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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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quel, quel periodo non sapevi? 음. 아, base, 기본적인.
화장실, 화장실 여기 있어요. <laughs> 그런 거?
<laughs> 사실 여기 와이파이 이거 <laughs> 화장실 여기 있어요.
내가 이렇게 얘기할 때, 와, 한국말 잘하시네요. 와, 진짜 음,
Piccolo gesto ma mega 칭찬. 우리나라 분들이 그 칭찬 대박이야. 잘한다, 잘한다.
놀랐어요. 놀랐어요, 사람들이. 놀라서 저한테 계속 뭔가 주셔서 그 사람들, 그분들이 아, 사, 사탕?
<laughs> 뭐, 뭐, tipo, 뭐? <laughs> 어, 혹시 청포도 사탕 그, 그
뭐 더 라면 바, 라면 받았어.
라면도 받았어.
음, 가끔 그분들이 거실에 호텔 거실에 뭐랄까 그 로비 같이 앉아서 앉으셔서 같이 마시고 먹고 좀 음, 간식, 응?
어. 로비, 로비.
소주도 있어서 한 잔 마실래? 나한테 물어봐서 음 그래서 제가 당연하지 뭐 마신데 일하고 있어요.
<laughs> 아떼. 맘마미아. 아, 라, 일하고 있으니까.
근데 근데 이것도 주고 싶었어.
와.
그래서 대박이었어요. 그, 그 분들이 밤에도 나가서 진짜 아마 그 제트렉 때문에 모르는데 그 시간 시간 다루는 거 뭐랄까 시간 날짜 시차?
음. Tipo? Jet lag? 음. 아, 아, 시차, 시차. 어, 시차. 코리아 여덟 시, 여기 열두 시.
음 맞다, 그런 거.
음.
그래서 제 쉽, 쉽게 나가서 마트 가서
아, 시차도 없이 우리나라 분들이 마트 가고 새벽에 솔직히 한국은 여기 저녁이면 한국 새벽이거든요.
이거 대단해서
시차도 없이 <laughs> 돌아다니는 거.
음 이거 이거도 대단해서. 왜냐면 길은 여행 갔는데 산책 갈게.
음.
<laughs> 산책.
Fino adesso ho fatto il viaggio, 근데 산책할게.
와 진짜.
아, 오늘은 또 이렇게 알레랑 제가 한국 분들이 이렇게 호텔에서 보여주시는 그런 특징이랑 또 이런 정, 그런 것들을 좀 이야기해봤는데, 예, 너무 재밌는 그런 시간이었고, 저도 처음 듣는 얘기라 되게 좀 색다른 그런 내용이었는데, 예, 너무 좋네요. 네. 아무튼 여러분, 저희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이곳 이야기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